사장님, 저 오늘 출근 못할 것 같아요.
뭔 헛소리야. 아미르 배달 열두 건 예약 다 찼다니까?
사장님, 제가 여자친구가 생겼어요.
그래서?
오늘은 그녀와의 첫 데이트입니다. 첫인상 중요하잖아요. 이 달러 팁보다 중요해요.
아미르, 너 지금 미쳤어? 내 첫사랑은 배민이었어.
배민은 날 안아주지 않잖아요. 그녀는 저를 자기야라고 불러줘요.
지금 감성팔이 할 시간에 헬멧 쓰고 치킨 들고 뛰어.
사장님, 사랑은 속도가 아닙니다. 느림의 미학이에요. 그래서 전 오늘 여자친구 옆에서 천천히 걷고 싶어요.
너한테 오늘 배달해야 할 족발, 피자, 버블티, 심지어 애견 사료까지 있어.
사장님, 그녀는 제가 없으면 외로워요.
나도 네가 없으면 배달 외롭거든.
사장님, 이해해 주세요. 진정한 사랑은 한 번뿐이에요.
배달도 한 번뿐이야. 손님들한테 두 번째 기회 없어. 한 번 늦으면 별점 한 개야, 임마.
그녀는 절 별 다섯 개로 봐줍니다.
아미르, 근데 너 대체 어떻게 여친 생긴 거야?
사장님, 사실 말씀드리자면 전 플러팅 에이아이를 썼습니다.
플러팅 에이아이? 너 여자친구도 에이아이냐?
아니요, 여자친구는 사람이에요. 근데 대화 시작, 어필 멘트, 타이밍, all 플러팅 에이아이가 코치해줬죠.
그래? 나도 한번 써봐야겠네.